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또 니고데모의 헌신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곳에 있는 동산에 예수님의 시신을 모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시신을 모신 무덤은 돌로 굳건히 덮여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병사들이 지키고 있었죠. 안식일이 지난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는 바로 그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그녀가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말씀하셨던 말씀을 믿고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갔다고 생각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이 찾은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가져갔다고 생각하고 그 시신을 찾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음을 발견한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갔죠. 이 여인의 소식을 듣고 달려온 베드로와 또 요한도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지 못하고 시신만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돌아가고 또 홀로 남겨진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셨죠. 그리고 마리아는 다시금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자신이 보고 들은 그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기적 중에 기적, 여러분 그것은 바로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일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게 기적이 아니죠. 당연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인간된 입장에서 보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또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하셨죠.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이 진리임을 스스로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죠. 그렇게 믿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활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빈 무덤, 그 빈 무덤이 증거라는 것이죠.
6절에서 7절이었습니다. 시몬 베드로도 그를 뒤따라왔다. 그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삼베가 놓여 있었고 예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은 그 삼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켜 있었다. 그럼 마리아의 말을 듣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도착하자마자 무덤 안으로 들어갔죠. 그랬더니 무덤 아래는 예수님의 시신은 사라지고 예수님을 감쌌던 삼베와 수건만이 잘 개켜져 놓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이 빈 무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였지요. 어떤 사람들은 이 빈 무덤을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치고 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 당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이러한 상황을 우려하고 걱정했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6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죠. 이튿날 곧 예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서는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날까지 병사들로 하여금 무덤을 지키게 했던 것이죠. 그럼 만약 정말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치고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으로 소문을 낸 것이라면, 여러분, 기독교의 부활이 거짓이라는 사실을 시신을 훔친 제자들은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거짓 종교를 위해서 수많은 제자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수많은 고난을 받으면서 죽기까지 자신의 삶을 내어 던질 수 있을까요? 자신이 꾸민 거짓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모두가 다 바친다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여러분, 반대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는 것을 또한 증명하기 위해서 우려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미리 예수님의 시신을 여러분 빼돌렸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문이 돌 때에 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여보라, 그 거짓이다. 여기 예수님의 시신이 있다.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다. 이렇게 예수님의 시신을 그들이 내놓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내놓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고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무나 간단하죠. 예수님은 진짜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빈 무덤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다른 증거가 무엇입니까? 둘째로는 수많은 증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이 수없이 있었죠. 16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coughs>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라부니 하고 불렀다. 그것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은 진짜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이 사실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 맞은 줄 알고 줄곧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라고 그를 불렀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자신을 부르신 분이 예수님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증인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4절부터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 아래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12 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에 500명이 넘는 형제 자매들에게 나타나셨는데 그 가운데 더러는 세상을 떠났지만 대다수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다음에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맨 나중에 달이 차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게바, 또 12명의 제자, 또 500명이 넘는 형제들, 야고보, 모든 사도들, 사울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었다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다른 증거가 무엇인가? 바로 셋째로는요, 제자들의 변화된 삶이 그 증거였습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아직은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마리아의 말을 듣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다시 그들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기억하고 병사들까지 보내서 무덤을 지키게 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생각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제자들의 삶을 여러분 조금 생각해 보면 이들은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도 약하고 또 예수님을 향한 확신도 부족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자 모두가 흩어져서 예수님의 시신도 수습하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뒤로 하고 다들 옛날에 자신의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제자들의 삶이 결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믿음의 확신이 없어 보였던 여러분 그 제자들이 모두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이죠. 어떻게 인생이 이처럼 급격하게 변할 수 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모두 만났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전 삶을 던질 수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제자들의 삶의 급격한 변화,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빈 무덤이 그 증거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급격하게 변화된 제자들의 삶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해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 우리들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을 품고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